2024년 대한불교조계종 포교대상에서 공심이 채널의 진공심이 포교대상 원력상을 받았습니다. 2000년도 3월달에 우화큰스님 덕분에 한국불교대학 대관음사와 인연이 되어 25년 동안 많은 활동을 했습니다. 그 중에서 포교사도 되고 대구지역단의 단장도 하면서 대구지역단의 유튜브 채널도 만들고 공심이 채널도 만들어 열심히 활동 중입니다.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대관음사 감포도량 신도회장, 포교사단 대구지역단장과 지역단의 주요 소임을 역임하며 포교사 양성과 포교사단 제도 개선 운영의 내실화에 기여하였습니다. 또한 대승회 회장을 역임하며 무료급식 봉사활동과 제적사찰 행사에 적극 동참하여 사찰 발전과 지역사회에 매진하고 있습니다.
원력상 이현숙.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다음은
앞으로도 공심이 채널에서는 우화 큰스님 활동하는 모습도 담아드리고 특히 감포도량 소식을 전국에 계시는 유튜브 회원님들과 함께 공유할 수 있도록 열심히 촬영하여 공심이 채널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공심이 채널을 사랑해 주시고 봐주신 회원님들께 한 번 더 감사드리며 건강하시고 앞으로도 감포 산중도량에 오시면 언제든지 환영하겠습니다. 저는 매주 토요일 감포 산중도량에서 봉사하고 있습니다. 시간 되시는 분들은 토요일이나 일요일 언제든지 감포 산중도량을 찾아주시기 바랍니다.